누가 깡주는
어? 아니 8번 8번이 8번.
강진은 2명 아니야?
애들 많으니까 두 명인도 은근 있겠다.
그러니까 도렐 강진이랑 현수 강진.
8번 강진이 8번이었어.
너는 그냥 규칙이면
음,
자, 그럼 남은 거 빠르게 마무리하고 이렇게 보고 합시다. 자, 저번에 유형 6번까지 했죠. 맞습니까?
네.
네, 866번까지 숙제였고요. 자, 바로 유형 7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867번. 자, 지금 867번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 자, y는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라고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누가 2등분한다? 자, y는 자, mx가 몇 등분한다? 2등분한다 라고 돼 있죠. 맞습니까? 자, 간단하게 그림 그려보자. 자, x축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자, 얘 방정식의 해가 0하고 4 이렇게 두 개가 되잖아. 그치? 자, 이 함수가 위로 볼록하면서 결국 어떤 상태야? 0에서 만나고 4에서 만나는 형태지, 시원아. 그치? 자, 근데 자, y는 mx라고 하는 이 원점을 지나가는 1차 함수가 지금 얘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 얘가 2등분하는 거야. 맞지? 자, 그러면 원점을 지나가면서 직선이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지금 위로 볼록하고 있는 곡선을 몇 등분하겠어? 2등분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색칠하고 있는 요 녀석의 넓이는 자, 노란색으로 색칠하고 있는 요 녀석의 넓이의 몇 분의 몇만큼? 2분의 1만큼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핑크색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동현아, 자, 곡선과 직선의 x좌표, 교점의 x좌표를 하나 찾긴 찾아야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방정식 만들게 되면요, 이렇게 되겠네. x제곱에 더하기 m-4x는 0 이렇게 될 거고요. 자, x로 묶어서 방정식 구하게 되면 하나는 0이 되고 하나는 4-m 이렇게 되겠지, 동현아. 괜찮니? 자, 그러면 곡선과 1차 함수가 만나서 생기는 교점의 좌표가 4하고 마이너스 m 이렇게 되겠지. 시연이 괜찮아? 자, 그렇게 되면 핑크색 넓이를 구하는 직관적인 공식은 뭐냐면 이렇게 되겠지. S라고 하면 자, 공식 쓰자. 몇 분의? 6분의 최고차항계수 1에다가 자, 얘에서 0을 빼야 되니까 당연히 4-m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이 녀석의 넓이는 자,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이 아래로, 위로 볼록하는 이 그래프 넓이의 반만큼이라고 했죠. 맞습니까? 자, 이 노란색의 공식은 몇 분의? 자, 6분의 최고차항계수 마이너스 1인데 절대값하고 자, 4 빼기 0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두 개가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겠지. 괜찮니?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4-m의 세제곱 구하라고 했잖아. 그치? 그럼 동현아 그냥 6 소거하고 결국 뭐야? 4의 세제곱이 답이 되겠죠. 그럼 답은 64? 이렇게. 없네? 뭐죠? 4-m의 세제곱.
넓이 반이.
아, 반이죠. 죄송합니다. 2분의 1 빼먹었죠. 2분의 1. 그럼 답은 32가 되겠지. 그치? 오케이, 좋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시연이한테 물어볼게. 자, 시연아, 69번하고 70번 둘 중에 하나만 고르자.
69번.
네, 69번 보겠습니다. 자, 869번 보게 되면요. 자, 내림차순으로 정리할게. 마이너스 x제곱, 자, 더하기 3x라고 하는 2차 함수와, 자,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곡선 누가, 어머, 좀 특이해. 이번에는 y는 ax제곱이라고 하는 2차 함수가 이등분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그림 그려보자. 자, x축이 이렇게 있으면은, 자, 위로 볼록 할 거고, 자, x축하고 만나는 교점의 좌표가 0하고 3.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원점을 지나가는 함수가 있대. 자, 2차 함수가, 자, 뭐라고 돼 있어? 양수의 2라고 돼 있잖아. 그치? 그럼 원점 지나가면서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림이 정확히 모르겠지만 요렇게 지나가겠죠. 괜찮아? 이렇게 지나갔더니 몇 등분한다? 똑같은 방법으로 2등분한다 라고 돼 있죠. 맞습니까? 자, 그럼 방금은 또 똑같겠네? 자, 여기 곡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자, 결국 x축하고 위로 볼록하는 2차 함수에서 생기는 넓이의 반만큼이다 라는 거겠죠. 괜찮습니까? 자, 노란색부터 먼저 구하자. 자, 노란색이 반만큼이니까 결국 몇 분의, 자, 6분의 최고차항계수 1 곱하기 3의 세제곱 될 거고요. 곱하기 빼먹지 말고 2분의 1 하셔야겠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하려면, 동현아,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식 쓰려면은 수선의 발 내려놓고 여기 좌표 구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자, 이항해서 정리합시다. 자, 이항하게 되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1의 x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는 0 이렇게 될 거고요. 자, 내가 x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네. 자, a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우리가 찾으려는 x좌표는 0을 제외한 또 다른 해니까 결국은 a 플러스 1분의 3 이런 꼴로 정리되겠죠. 맞습니까? 요게 우리가 찾으려고 했던 핑크색 x가 되겠죠. 요거 괜찮니? 자, 공식 바로 써보자. 몇 분의? 자, 6분의. 자, 최고차항계수 잘 확인해. 얘가 최고차항계수야. 그치? 얘가 최고차항계수야. 맞아요? 자, 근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a 플러스 1도 양수가 되겠죠. 맞지? 그럼 절대값 굳이 하지 않고 a 플러스 1, 1제곱 한 다음에, 자, 우리 뭐 해야 돼? 이 두 교점의 차이의 세제곱 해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 시연아, 얘에서 0을 빼서 세제곱 해야 되니까 결국은, 자, a 플러스 1분의 3의 전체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이거 두 개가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되니까 당연히 a 값은 여러분이 구하시는 게 맞겠죠. 그쵸? 어차피 동현아, a 플러스 1 하나 약분되니까 2차식의 형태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보면은 시연아, 문제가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주어진 식 자체가 조금 더 더럽죠. 그쵸? 근데 이거지. 괜찮아. 이거 만약에 실제로 우리가 공식을 안 쓰고 정적분 써서 계산하게 되면 좀 많이 번거롭긴 하겠죠. 그쵸? 확실히 공식 쓰세요, 그냥. 알겠지? 적극적으로 쓰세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871번 볼게요. 871번. 자, 다음 곡선이 자, X축하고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최소가 되게 한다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 자, 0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2가 하나 있고 중간에 A가 하나 있대. 이해되니? 자, 그럼 그래프가 위로 볼록 하나 하고 아래로 볼록 하나 있을 때 뭐라고 돼 있냐? 자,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요 도형의 넓이에 뭐를 찾고 싶다? 자, 최소가 될 때 A를 찾고 싶다라고 돼 있죠. 맞습니까? 그러면 너네가 이걸 모른다 하더라도 눈칫밥으로 얘가 변곡점이 될 거라는 거 눈치챌 수 있지 않겠니? 그치? 자, 근과 근 사이의 거리가 서로 같을 때 결국 뭐가 되겠다? 이 볼록볼록한 넓이가 최소가 되겠다 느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게 못 느끼겠으면 한번 비교를 해봐. 자, 우리가 만약에 변곡점을 여기라고 하면은 자, 이 두 개의 넓이를 우리가 더하려는 거잖아. 그치? 맞아? 정적분의 넓이로. 맞지, 괜찮아? 둘 다 양수 취급해야겠지. 시안이 괜찮니? 자, 근데 만약에 실제로 x축이 좀 더 내려갔다고 해봐. 변곡점보다 좀 더 내려갔다고 해봐. 노골적으로 내릴게. 자, 그러면 요 점선에 대한 넓이에서 사실 얼마큼 늘어났냐면 자, 요만큼 늘어났어. 동현이 괜찮니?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노란색 넓이에서 줄어든 건 얼만큼이냐면 요만큼이란 말이야. 맞아? 자, 그럼 핑크색으로 늘어난 것보다 자, 파란색으로 줄어든 넓이가 더 적죠. 그쵸? 그럼 결국 전체적인 합을 봤을 때 당연히 누가 더 클 수밖에 없어? 얘네들의 합보다 얘네들의 합이 더 클 수밖에 없겠지. 맞니? 왜? 만약에 X축이 만약에 점근선을 벗어나게 되면 늘어난 것보다 줄어든 게 더 작으니까 사실. 그치? 많이? 따라오셨어요? 그럼 최소가 될 땐 요 새끼다. 꼭 기억하면 될 것 같고 답은 3번이 되겠죠. 괜찮아요? 오케이. 그 다음 자, 874번 볼게요. 874번. 히터 좀 끌게요. 얘는 좀 특이하네 그림이. 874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Y축 이렇게 있고요. 자, X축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자, X축, Y축 있고, 자, Y가 뭐라고 돼 있냐면, 자, 6-x제곱. 자, 그러니까 이 정적분의 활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너네가 뭐냐면 정적분을 계산하지 않고 최대한 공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요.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겼네. 뭐 굳이 표현하자면 이 새끼 해는 루트 6하고 빼기 루트 6이 될 거고요. 꼭지점의 좌표는 0,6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안에 사각형이 내접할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 자, 여기 말고 여기죠. 여기죠. 그쵸? 자, 이게 최 뭐가 되는 거? 소가 되는 거 찾고 싶대. 자, 그럼 생각해보자. 둘 중 하나야. 정말로 이 핑크색 넓이를 구해서 최소값을 구하거나 아니면 이 노란색 사각형이 뭐가 될 때? 반대로 최대가 될 때 찾으면 되겠죠. 맞습니까? 얘가 최대라면 핑크색은 최소, 핑크색이 최대라면 노란색은 최소, 뭐 이렇게 되겠지. 괜찮니? 오케이. 자, 그럼 시연에서 물어볼게. 자, 핑크색의 최대를 찾을래? 아니면은 자, 최소를 찾을래? 아니면 노란색의 최대를 찾을래?
노란색의 최.
노란색의 최대를 찾을까? 자, 그럼 가도록 할게요. 자, 뭐라고 가정할까? 자, t라고 가정해야겠죠? 그럼 높이는 6-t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자, 내가 구하려는 넓이를 st라고 가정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네. 자, 가로의 길이는 2t가 될 거고 세로의 길이는 6-t제곱이죠. 자, 내가 이때 뭐라고 했어? 얘는 이미 무슨 분해가 돼 있다? 3차식이지만 인수분해가 돼 있으니까 활용은 절대 전개하지 말라고 했죠. 아니? 왜? 인수분해한 걸 우리가 굳이 왜 다시 전개해서 미분하냐고. 알겠지? 이 상태로 그림 그려라. 자, 그럼 0 하나 있을 거고요. 자, 루트 6 하나 있을 거고, 그 다음 빼기 루트 6 하나 이렇게 있을 거고. 괜찮아요? 자, 그리고 실제로 전개하면 동현아, 마이너스 t제곱에 2t 곱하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겠죠. 그치? 음수니까 자, 아래로 볼록으로 갔다 위로 볼록으로 갔다가 이렇게 돼야겠죠. 맞아요? 자, 시연이가 요 사각형 넓이의 최대를 찾는다고 했어. 자, 그럼 변곡점 기준으로 비율 몇 대 몇이었죠? 1대 루트 3이었죠. 그치? 자, 극대는 루트 2. 자, 극소는 빼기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아, 그러면 자, 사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는 우리가 t에다가 몇 대입할 때? 루트 2 대입할 때, 즉 s 루트 2가 최대값이구나. 이거 확인할 수 있겠죠. 괜찮습니까? 자, 구하게 되면은 문제에서 뭘 구하래? 넓이 구하는 거지? 자, 대입하자. 자, 2루트 2에다가 곱하기 여기다 루트 2 대입하니까 2, 4. 즉, 몇 루트 몇? 8루트 2가 이 사각형 넓이의 최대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우리가 구하려는 실제 넓이 S, 그냥 S라고 할게. 자, 그럼 뭐 해야 돼? 공식 써야겠죠. 몇 분의? 6분의 최고차항 계수 1 곱하기, 자, 근하고 근 사이의 차이, 그치? 그럼 2루트 6이죠? 아, 2루트 6이 몇 제곱? 세제곱. 맞지? 거기다가 뭐를 빼면은, 아, 8루트 2를 빼면은 내가 원하는 넓이의 최소값이 되겠구나. 따라왔나요?
혜선이 괜찮아? 오케이. 동현이 괜찮을 거고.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함수와 그 역함수. 얘들아, 9번하고 10번 유형에 각각 별표 2개씩 하자. 정말 중요해요. 자, 9번하고 10번에 각각 별표 2개씩 하자. 자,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만 나가면 되는 속도가 속도는 뺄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875번. 자, 875번 보면요. 자, fx는 x세제곱, 자, 플러스 1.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역함수의 그래프를 gx라고 한다. 자, f inverse x라고 하는 거를 이제 gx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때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첫 번째 0하고 1 fx dx라는 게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뭐라고 돼 있냐? 1부터 2까지. 자, gx dx가입니다. 자, 그럼 물론 우리가 역함수를 구해서 미분할 수 있어요. 적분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고3 때. 알겠죠? 지금 너네가 해야 될 건 아니야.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미분과 적분은 항상 어떤 식에서만? 다항함수에서만 하는 거야. 분수꼴에서 우리 적분 안 해요. 알겠죠? 어? 자, 그러면 봐봐. 지금 우리가 미분할 수 없고 혹은 적분할 수 없는 형태가 나왔다는 건 반드시 그래프를 명확하게 그려서 보라는 거야. 알겠니? 어. 자, 그럼 그래프를 명확하게 그리라는 게 우리가 곡선까지는 따라 그릴 수 없잖아. 그치? 근데 특정 지점은 우리가 직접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야. 괜찮니? 어. 자, 그러면 첫 번째 확인할 수 있는 거. 자, F0이라고 하는 거 1인 거 확인했니? 그쵸? 자, 그 다음에 F1이라고 하는 거는 2 확인됐니? 이 정도 확인할 수 있죠. 그쵸? 자, 그럼 두 번째로 확인할 건 여기겠네. 자, 얘는 G2잖아. 자, G2. 자, G2는 뭐야? F inverse 2잖아. 그치? 요 녀석의 역함수가 되겠네. 그쵸? 1 이렇게 되겠다. 맞아? 자, 그 다음에 G1. 얘는 뭐가 1? 얘 0이 되겠네. 그치? 맞아? 아, 서로 역함수 관계네. 그쵸? 이거를 이용해서 뭐가 어떻게 그릴까라는 걸 이제 볼 건데, 봐봐. 자, 어차피 지금 우리가 적분하려는 구간이 x축의 양의 방향이니까 양의 방향만 이쁘게 최대한 그려보자. 자, 그러면 얘들아, 역함수가 나오는데 그래프를 그릴 거다? 기본적으로 항등함수 그래프 그려놓고 시작하세요. 그냥 그게 더 마음 편해요. 알겠죠? 다시 한번. 자, 내가 역함수가 나왔는데 그래프를 그릴 거다? 무조건 항등함수 그리고 시작하세요. 알겠니? 항등함수가 뭐야? y는 x에 대한 식이죠. 맞습니까? y는 x. 자, 그렇게 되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
최대한 맞춰서 그릴게. 자, y는 x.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노란색부터 그려보자. 자, 첫 번째. 자, 0,1 지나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1,2 지나가니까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런데 x세제곱이라고 하는 3차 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상상도 못할 정치. 요거잖아. 그치? 맞아? 자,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겠네. 괜찮니? 정확히 못 그려. 근데 하나만 굳이 그리자면, 자, 2 대입해보자. 자, 2를 대입하게 되면 몇이야? 8, 9가 되겠죠. 맞습니까? 2, 3, 4, 5, 6, 7, 8, 9. 나는 정확히 그릴게. 여러분은 그냥 대충 때려박으셔도 돼요. 알겠죠? 자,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자, 이렇게 오다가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겠죠. 됐어? 오케이. 역함수도 그려야겠지? 역함수 그리자. 역함수 파란색으로 그릴게. 이게 F inverse 그리자. 자, 그럼 반대로 어디 지나가? 자, 0,1 지나가던 게 1,0을 지나갈 거고, 그쵸? 자, 1,1을 지나가던 게 2,1을 지나갈 거야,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구했죠, 우리가. 2 대입할 때 9 지나갔잖아, 그치? 그럼 9,1을 지나가겠죠. 9, 3, 4, 5, 6, 7, 8, 9. 요 정도. 그럼 그림이 우리가 명확하게 못 그리겠지만 요렇게 정도 그려지겠죠. 괜찮아? 서로 대응되는 점이 역함수 관계인 거 이해되지, 얘들아? 그치? 자, 그리고 우리가 첫 번째 구한 건 노란색 함수 f가 0에서 1까지의 넓이잖아. 그럼 여기네? 따라왔어? 두 번째 확인하려는 게 시원아, 역함수의 1부터 2까지잖아, 그치? 역함수의 1부터 2까지는 여기 아니야? 그치? 자, 느낌 와야 돼. 느낌 와야 돼. 얘를 뒤집자. 느낌 왔니? 느낌 왔어요? 이 4분원 같이 생긴 녀석을 역함수로 뒤집으면 이 주황색으로 오겠죠. 맞습니까? 그럼 우리가 구하려는 넓이의 합이 결국은 뭐가 돼? 가로가 1이고 세로가 2인 그냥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맞습니까? 따라서 답 몇이야? 2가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 명확하게 그려보라고 한 거야. 알겠지? 대칭했을 때 합칠 수 있는 그림의 형태가 생겨. 예를 들면 우리 옛날에 고등학교 1학년이나 중3 때에서 이런 거 많이 썼던 거 기억나? 이차함수가 있어. 최고차항계수가 똑같은 이차함수가 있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 구하래. 이거 잘라서 여기 붙인 다음에 직사각형 만들었던 거 기억하지, 그치? 그거를 역함수 버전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죠? 자, 필기 다 했을 거라 생각하고 내가 문제 약간 변형해봐도 돼? 변형 한번 해볼게. 그냥 같이 봐봐. 이거 지울게, 그냥. 지울 거고 내가 여기서 밑끝 아래끝만 살짝 바꿀게. 밑끝 아래끝. 자, 이것도 최대한 뭐 지워볼게. 손으로 최대한 지울게.
이 정도만 할게. 괜찮을까? 자, 가자. 자, 내가 좀 바꿀 건데 어떻게 바꿀 거냐면 이렇게 바꿀게. 1부터 2 이렇게 하고요. 이 새끼는 2부터 9라고 한번 해볼게. 자, 똑같이 간다. 자, 첫 번째 원래 함수의 몇부터 몇까지였어? 1부터 2까지였잖아요. 그치? 그럼 봐봐. 따라왔어? 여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역함수의 2부터 9까지야. 2부터 9까지. 여기지. 뒤집을 수 있겠어? 봐봐. 뒤집으면 2,9가 x축에 있던 게 2,9가 y축에 있겠죠. 맞지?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랑 이렇게겠네? 따라왔니? 그럼 시연아, 이거는 큰 직사각형에서 여기 들어가 있는 작은 직사각형 빼버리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 2 곱하기 9에서 뭘 빼는 거야? 1 곱하기 2를 빼는 꼴인 거지. 이런 식으로 주어진 윗끝 아래끝에 따라서 직사각형이 되기도 하지만 직사각형에서 직사각형을 빼는 꼴도 될 수 있다는 거야. 괜찮아? 근데 그림만 그리면 너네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알겠지? 걱정 말고. 그리고 좌표는 항상 역함수의 관계가 나올 테니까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알겠죠? 갑자기 봐봐. 봐봐. 얘가 지금 1부터 봐봐. 1,2니까 2부터 9라는 함수값이 있었잖아. 그치? 그러니까 처음에 함수에 대한 정의역 있죠? 이 함수에 대한 정의역에 대응하는 치역이 역함수의 정의역으로 반드시 나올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5, 6을 대입했더니 9하고 10이 나왔어. 아, 미안. 뭐 9하고 100이 나왔어. 그럼 여기는 역함수는 9부터 100의 넓이를 구하라고 할 거야, 반드시. 뭔 말인지 알겠죠? 따라하는 시연아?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알겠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몇 번 볼 거냐? 자, 879번 보도록 할게요. 879번. 자, 879번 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함수 x 그리고 x제곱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할 때 역함수를 gx, 뭐 말은 똑같죠? 맞습니까? 자, 그럴 때 fx하고 gx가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돼 있어. 자, 그럼 보도록 할게. 사실 역함수를 굳이 구하면 무리함수가 된다는 건 우리가 옛날에 공부했으면 알 수는 있어요. 알겠죠? 근데 이제 항상 알잖아. 얘들아, 역함수 문제에서 정말로 역함수를 구하는 건 우리가 가장 마지막에 해야 될 얘기야. 알겠지? 그 전까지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해석할 생각을 해야 돼. 알겠죠? 이걸 구하는 게 아니라. 괜찮아, 시원아? 자, 한번 그려봅시다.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항등함수 하나 그려주고 항상. 자, 그럼 이차함수를 그릴 거야. 그릴 건데, 자, 첫 번째 0,0을 지나고 1,1을 지나간다고 하자. y는 x제곱이니까. 알겠니? 그럼 그림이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이거의 역함수를 그릴 거니까 당연히 y는 x 대칭에서 이렇게 되겠죠. 맞니? 자, 그럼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자, fx하고 역함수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다니까 여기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자, 근데 우리 잘 생각해보자. 자, 지금 원함수가 몇 차 함수입니까? 2차 함수입니다. 그쵸? 자, 그럼 저번 시간에 저랑 배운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내가 이 1,1을 기준으로 뭐를 만들었을 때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을 만들었을 때 잘 봐. 여기 밑에 볼록과 위로 볼록 쪽의 넓이가 항상 몇 대 몇이죠? 1대 n이라고 했죠. 근데 얘는 2차 함수니까 1대 파란색 제외하고 1대 2가 되겠지. 맞니? 자, 그럼 시연아 1,1이니까 여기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1,1이니까 구할 수 있죠. 정사각형의 넓이 1. 자, 1대 2니까 몇 등분 중에 3등분 중에 하나 이렇게 되겠죠. 맞니? 그러면 지금 요 부분의 넓이 구한 거고 이 부분에 대한 넓이도 결국 뭐가 된 거야? 오케이. 자, 3분의 1 이렇게 된 거죠. 맞니? 자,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둘의 합친 넓이는 1에서 몇을 빼면 돼? 어머나, 또 3분의 1을 빼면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3분의 1이 되겠죠. 맞니? 근데 그렇게 안 해도 이미 알걸? 봐봐, 얘들아. 여기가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1만큼이지. 여기가 이만큼인데 여기가 또 1만큼이지. 그치? 그럼 결국 1대 1대 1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잖아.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럼 만약에 봐봐. 잠깐 봐봐. 3차 함수라고 생각해봐. 봐봐. 3차 함수라고 생각해봐. 1대 1대 몇이야? 2가 되겠지. 왜? 1대 3이잖아. 했잖아. 그치? 1대 1대 2. 4차 함수는 1대 1대 3. 5차 함수는 1대 1대 4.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니까 굳이 다 해석하자면. 시연이 괜찮아? 근데 우리가 요거 한쪽만 머릿속으로 나한테 배운 거 생각해도 충분해. 알겠지? 너무 걱정 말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유형 11번, 12, 13 빼시면 됩니다. 자, 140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풀어야 될 것과 풀지 말아야 될 것 구분해서 조금 진행할게요. 902번, 903번, 904번, 905번 4개 빼세요. 902, 3, 4, 5, 902, 3, 4, 5 4개. 자, 그 다음 넘어가서 142쪽에 906, 7, 8. 네, 3개 빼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테스트는 이따 조교쌤이랑 하는 걸로 하고요. 얘들아, 일단 저번 시간, 오늘 나랑 있으면서, 우리 저번에 숙제가 유형 6번까지였잖아요. 그치? 맞아? 유형 6번까지랑 그 구교재 숙제한 거 틀린 거부터 정리하자. 모르는 거 나한테 질문하려고. 알겠지? 오케이? 이해됐죠? 바로 시작하자. 선생님 저 RPM 다 못했는데요? 너네가 풀고 채점한 데까지만 일단 오답해. 알겠지? 풀고 채점한 데까지만. 라이트쌤부터 유형 6번까지 오답 정리하고 그 다음에 RPM 정리하자. 바로 시작하자.